임플란트를 해놓고 관리가 안 돼서 임플란트가 빠진 경우고, 그래서 이제 다시 재수술하는 경우.
재수술을 할 땐 더 오래 걸리거나 아프거나 이런 게 있을까요?
똑같아요.
아, 그건 똑같아요.
똑같은데 이제 좀 더 신경 써서 수술을 해야지. 아무래도 재수술이다 보니까 환자분들도 조금 예민해져 있고, 그 다음에 뼈 자체도 제일 처음에 있었던 뼈보다는 조금 더 약한 뼈가 있는 거고, 발치한 다음에 뼈가 찾는 그 양상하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은 뼈라든지 아니면 인공뼈를 넣었을 때의 그 양상이 좀 틀리기 때문에 훨씬 더 신경 써야 되고, 그 다음에 수술을 좀 더 젠틀하게 트라우마가 적게 가게끔 환자한테 해야 되고, 그리고 이제 수술 시간도 될 수 있으면은 조직이 스트레스를 안 받게끔 아주 신경 써서 해야 되죠.
이거 소독약이에요. 20도 가글 하세요. 원장님 오셨어요.
네, 한 번만 이쪽 선생님
1.5에 11.5입니다.
괜찮으시죠? 고생하셨습니다.
끝나셨어요. 다무셔 드릴게요.
여기가 빠진 부분이고 여기 뼈가 좀 찼는데 오늘 재수술한 다음에 모양은 이렇게 수술 아주 잘 됐어요.
재수술을 안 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 선생님들의 어떤 그 기술이나 이게 중요한 건가요? 아니면 그 관리가 더 중요한 건가요?
두 가지가 다 중요해요. 그러니까 이제 수술도 잘해야 되고, 그 다음에 환자분이 관리도 잘해줘야 되고, 둘 중에 하나만 잘못돼도 임플란트도 얼마 안 가서 빠져요.
네. 성공률을 높이는 원장님만의 킥포인트가 있을까요?
나만의 키포인트는 수술할 때 조직을 젠틀하게 다뤄줘야 되고, 그 다음에 수술 시간을 짧게 해줘야 되고, 제일 중요한 것은 수술 시간을 짧고 그 다음에 조직에 스트레스가 안 가야 돼요. 한번 안 좋아졌던 조직이기 때문에 나중에 또 안 좋아질 수 있어요. 얼마든지 더 그럴 가능성이 많은 거죠. 그럴수록 더 수술할 때 세심히 신경 써서 젠틀하게 수술 시간 빨리.